안녕하세요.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넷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진료권역별 종합병원 중 우수한 병원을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하는 제오 기 상급종합병원 평가에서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로 오 회 연속으로 상급종합병원을 달성한 성과로 지역거점병원으로서 최고의 수준의 전문성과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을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노인센터 오 층 대강당에서 온오프라인 방식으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종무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종무식은 병원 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직원과 부서에 대한 표창장 수여와 송년사로 진행됐으며 정년 퇴직자에 대한 공로패 수여와 후배 직원 송별사로 진행됐습니다. 다음으로 충남대학교병원 의료진들과 직원들이 전문 분야에서 우수성을 인정받아 각종 학술 및 대회에서 수상을 받았습니다. 새싹지킴이병원은 아동학대 대응 전문성 강화 및 아동학대 예방과 방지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새싹지킴이병원 아동학대 바로 알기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휴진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은 신정으로 외래 진료를 휴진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응급의료센터는 이십사 시간 정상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넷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